오늘 진도 서망항은 너무 한산합니다. 이쪽에 지금 깔치들이 별로 조항이 안 좋으니까 낚싯배들이 많이 못 나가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오늘 이제 19일날 서망항 쪽으로 이렇게 강패가 깔치 잡으러 왔습니다. 여수 쪽은 지금 대박이고 진도 쪽은 오늘 저녁부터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강패가 이쪽에 왔으니까 대박 날 겁니다. 이제 좀 이따가 뻥쟁이 타고 먼 바다로 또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오늘 또 은빛과 전쟁 강패가 승리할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오늘은 이제 뻥쟁이 타고 먼 바다에서 뻥잔 치고 올랍니다. 오늘 이제 좋은 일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 조금 좀 늦게 나와가지고 지금 6시에 이제 포인트 도착해서 이렇게 이제 채비를 준비 중입니다. 오늘 이제 한 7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항시 해는 서쪽으로 지고 저기 저기 섬이 보이는 게 병풍도고 이제 추자도권 병풍도 그 사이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오늘 좀 좋은 일이 많아야 되는데 강패도 빨리 준비해야 되겠습니다.
아니, 해는 꼭 서쪽으로 지라는 법이 있어?
있지. 내가 그렇게 만들었잖아. <laughs> 자, 우리 뻥쟁이 또 오늘 뻥을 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우리 선장님이 낚시를 또 한번 해본답니다. 내가 지금 궁금해 죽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오늘은 강패가 2번 자리에서 열심히 낚시를 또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캐스팅 해놨습니다. 지금 수심이 여기가 한 80m 나가는데 강패가 대략 지금 한 35m 지금 맞춰놨으니까 약 대략 지금 바닥에서 한 20m 뛴 것 같습니다. 한번 열심히 지금 해봐야 되겠다. 처음에니까 이제 고기 나오기 시작하면 강패는 열심히 할 겁니다. 첫 캐스팅 했는데 해발나게 빨리 던진 사람이 3지 이상급으로 한 마리 잡았다고 강패야 하네. 저기 뒤에 있는 친구는, 저 조사님은 강패 쓰잘데기 없는 친구입니다. 아, 좋아 죽겠답니다. 자기가 한 수 잡았다고. 그 무게가 가벼우면 일로 주고 무거우면 더 가져라. 오늘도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. 아름답네요.
지금 이쪽에 지금 1번 조사님이 우측 선수 1번 조사님이 쓸만한 갈치 한 마리를 잡아버렸습니다. 이건 정확히 발로 꽉꽉 눌리면 4지는 되는데 안 눌리면 3.5지입니다. 자, 저 우리 사장님 재밌다고 웃어보네. <laughs> 나 참. 지금 강패 밥을 먹고 방금 씨알 좋은 놈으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이제 바꿔발라면 아직도 멀었네. 방금 또 씨알 좋은 거 세수했습니다. 누가 뭐 유튜브도 안 찍어주고 혼자 이런 거나 찍고 있으니까 재미도 없습니다. 지금 딱 10마리 넣으니까 쿨러 바닥이 딱 깔립니다. 사이즈가 아주 좋으니까 바닥에 깔립니다. 근데 4지는 안되고 3.5지라고 말할 수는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바닥에 10마리 하니까 바닥 지금 깔았습니다. 자, 이제 강패 쿨러가 금방금방 찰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열심히 해봐자. 자, 이제 입질을 합니다. 지금 9시가 넘으니까 입질을 타다닥 했었네. 강패 지금 9시까지 지금 몇 마리, 아따 입질 잘한다. 몇 마리 잡아놨습니다. 좀만 있으면 이제 이번 올리면 바닥은 깔겠다. 씨알이 좀 조금 좋습니다. 한 3.5지 약간 안 되는 사이즈가 똑같이 어떻게 사이즈가 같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그런 것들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남들이 이야기하면 3.5지는 넘는다고 싸울 것 같은데 강패 기준은 아직 3.5지가 안 됩니다. 자, 그런 것들 나오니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한 마리, 이제 두 마리 지금 탄 것 같다. 방금 이렇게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 딱 이렇게 대여섯 마리씩 나오면 재밌을 건데 두 마리가 나오니까 별로, 한두 마리씩 이렇게 나오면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. 낚시는. 그래도 이제 몇 마리 나올까봐 기대 반, 뭐 설레임 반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좀 대여섯 마리씩 좀 나왔으면 좋겠네. 와따, 씨알 좋은 걸로 방금 한 방에 이렇게 잡은 거 아니고 두 방에 잡았습니다. 두 번 만에 이렇게 지금 12마리 잡았습니다. 와, 너무 좋다. 이것이 이렇게 6마리씩 20분 하고 강패 그렇게만 하면 쿨러는 꽉꽉 찰 것 같습니다. 야, 진도가 이제 깔치들이 작년에 그리던 깔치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10시가 넘으니까 이제 씨알은 좋은데 낱마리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. 아따, 사이즈가 약간 커집니다. 근데 마리수는 낱마리가 나오니까 별로 뭐 지금 막 썩 재미는 없습니다. 입질이 뜨끔뜨끔 들어오니까 별 재미가 없습니다.
아이고. 오, 씨알 좋네. 깔치가 나옵니다. 깔치.
아, 위에서 찍은 게 쬐끄하게 보이는구나.
아, 요만큼도 뭐야. 자, 깔치가 나옵니다. 아이고, 강패보다 더 컸으면 얼마나 좋을까. 자, 한 마리. 아주 씨알 좋은 거. 자, 또 옵니다. 또 옵니다. 또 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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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두 마리.
야, 진짜 씨알 좋다.
두 마리. 오늘 강패 신납니다. 11시가 넘어서 또 이제 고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
몇 개 했어?
이야, 강패가 조금만 하면 쿨러 채울 것 같은데. 이야, 미치겠다.
깡패가 아니고 강패.
강패가 좀 있으면 쿨러를 채울 것 같은데 지금 씨알이 새벽에
그러니까 핫장으로 강한 패를 잡았다 이 말이야.
엄청 큽니다. 지금 씨알이 다 좋습니다. 다 3직, 뭐 3.5직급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강패 이 정도만 해도 지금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지금 100마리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또 혹시 또 쉬어보면 100마리도 될 수도 있습니다. 강패가 안 쉬었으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고.
선장이 세 마리 빼놨습니다.
또 우리 선장님 3마리 5마리 아니요?
아, 다섯 마리.
우리 선장님 내가 5마리 또 서비스 드렸습니다.
에이.
참, 내 강패가 오늘 이런 날입니다. 강패가 이런 사람입니다. 오늘. 야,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앞으로 한 20마리만 잡으면 쿨러가 채울 것도 같습니다. 좀 있다가 시간 이제 3시 이제 넘으면 강패가 상황 보고 낚시를 종료를 하든 해야 되겠습니다. 뭐 그만 잡아도 강패를 성공했습니다. 오늘 뭐 근 100여수는 안 될까 많이 잡았습니다. 오늘 씨알 좋은 걸로. 진도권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됐습니다. 이번 물때부터 이제 저기 안강망 배만 조금만 없으면 진도가 뭐 폭발적으로 굴러 쳐고 갈 것 같습니다.
아, 전국은 이제 35만 걸려. 이제 우리 갈 때 올릴 거야.
이제 봐가지고 강패가 이제 진도 쪽을 좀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이쪽으로 낚시를 많이 올 것 같네요. 작년처럼 진도 또 올해 대박 좀 나와야 되겠다.
아, 많아요. 이거 하나 깨갔더니 절대 안 보네.
저 앞에 이제 배가 안강망 배가 지금 앞에서 딱 버티고 있으니까 곧 풍이 닿을 것 같으니까 우리 배가 뒤로 뺍니다. 지금 낚싯대를 거듭고 뒤로 빼서 다시 이제 낚시를 시작해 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 아따 이쪽이 너무 많습니다. 이런 배들이.
쫙 저기 멀리 있는 자 낚싯배들은 아주 여기를 도망갔는데 쟤들이 아까 우리 낚시하고 있는데 지금 침범해 가지고 우리한테 이렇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. 뭐 어선들도 먹고 살라니까 어쩔 수 없이 저렇게 하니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. 바다가 이렇게 경쟁이 치열합니다. 먹고 살라고. 강패는 그냥 이렇게 즐기려고 왔지만 제 양반들은 생계가 달려 있으니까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강패 이제 3시 반 되니까 걷었습니다. 빨리 들어가 자야 되겠습니다.
우리가 많이 남게 그물배들도 오는 거지.
그래도 이제 그래도 진도 이제 시작됐습니다. 고기 씨알도 좋고 많이 나옵니다. 아마 이제 다음 주에 강패 오면 뭐 두 쿨러는 아니더라도 쿨러 한 쿨러 반은 잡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저는 안강막 배들이 이렇게 진을 치고 있습니다. 저건 다 우리 낚싯배들이 아닙니다. 그물배들입니다. 강패는 빨리 들어가 자야 되겠다. 오늘 여기 서망항 이른 아침에는 낚싯배들이 몇 대 들어온 배도 있고 많이 비어 있는 거 보니까 배가 어쩌니까 많이 나갔습니다.
오징어 배들이 많이 들어오네.
오늘 저녁부터 아마 이제 진도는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물이 이제 막 살아나고 있으니까 아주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강패는 오늘 딴 데 안 가면 여기서 하루 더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전주로 가야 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연타도 해보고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 뻥쟁이 옷 타고 뻥잔 쳐야 되는데 뻥만 못 치고 낚시만 허벌나게 열심히 하고 쓸만한 계기 갈치 많이 잡고 갑니다. 쿨러는 약간 정확히 85% 채우고 갑니다.